연애운 타로. 가끔 심심해서 타로점을 본단 말임. 재물운이나 올해 뭐 일어날까 같은 거. 사주풀이 보는 거랑 같은 느낌임. 딱히 볼 게 없어서 연애운을 봤음. 나의 운명의 상대가 7일 이내에 등장한대. 이게 무슨 소리야? 나 썸 타는 사람도 없는데. 아무튼 계속 들어봄. 상대 외모가 키가 크고 정장 스타일이 잘 어울린대. 여기까지 듣고 이어 tilde. 어렸는데 성격에서 차갑고 냉정하고 지 관심사에만 관심 보이고 그리고 나를 죽이는 멘트는 멀리 떨어져 있거나 금지된 사랑, 기혼을 할 것 같다. 씨바, 이건 누가 들어도 버질이잖아. 내 인생에서 연애는 앞으로 버질 거 하나 봄. 가끔 오타쿠들 한정해서 최애가 연애운에 등장한다 이야기를 들어봤어도 이걸 또 내가 당하네. 그림은 데메크에 나오는 키리예요. 끝.